이혼 말씀하셨다면서요. 너무 갑작스러워서 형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.
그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 있는데 난 그 생각한 지 오래됐어요.
물론 형수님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형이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건 잘 아시잖아요.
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. 그치만 그 사람한텐 가족이 최고의 가치가 아니에요. 자기가 생각하는 올바른 삶이 더 중요하지.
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가족을 위해 욕심내야 할 순간에도 그러지 않았고 또 식구들을 위해 참아야 할 순간에도 그러지 않았어요. 다른 사람 눈엔 그게 멋지게 보이겠지만 식구 입장에서 보면 속 터지는 거예요. 보세요. 남 좋은 일만 잔뜩 하고 결국 직장에서도 쫓겨났잖아요.
그건요, 형수님.
형과 나는 사는 방식이 달랐어요. 그것 때문에 갈등도 컸고 그래서 영주 데리고 미국 간 거예요. 곁에서 그 꼴 지켜보다간 속 터져 죽을 것 같아서. 이번 일도 그래요. 아주버님 돌아가시고 남은 재산을 어떻게 다 그 여자한테 줄 수가 있어요? 딸이랑 아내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자기 몫은 챙겨야 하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제가 변호사랑 처리해서 잘 아는데 상속을 요구하고 자시고 할 상황이 아니었어요. 큰 형수가 나서주지 않았으면 술도가는 이미 빚잔치하고 공중분해됐을 거라고요.
난 동의 못해요. 내가 알아본 바로는 그 동네 부동산 붐이 불어서 얼마든지 좋은 조건에 매각할 수 있어요.
숨은 부채가 많아요, 형수님. 그래서 오히려 상속 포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.
어쨌든 지금도 잘 굴러가고 있잖아요. 어떻게 식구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한테 술도가를 싹 다 넘기냐고요. 그게 말이 돼요? 솔직히 도련님한테도 실망이에요.
형수님, 형수님이 그때 계셨다면요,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을 거예요.
아니요. 난 죽었다 깨나도 이해 못하겠어요. 영주 아빠랑 도련님들은 무슨 생각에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달라요. 내 몫은 꼭 가져갈 겁니다.
많이 변하셨네요.
집도 없이 고시원에서 살고 있는 형한텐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는데 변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요?
고시원이라뇨? 형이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다고요?
몰랐어요? 이 사람 집까지 날리고 지금 고시원에서 살고 있어요.
왔어?
형,
면목 없다.
어떻게 나한테 한마디를 안 했냐?
집 팔고 1년 정도 오피스텔에서 살았는데 월세랑 관리비만 아깝지. 답답한 건 마찬가지더라고. 나 혼자 먹고 자는데 괜히 생돈 버릴 이유 없잖아. 차라리 그 돈 영주한테 보내는 게 낫지.
형수는 그거 고맙게 생각 안 해. 형이 고시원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더 실망해서 이혼하자는 거잖아.
네 형수 나오는 거 알았으면 오피스텔로 들어갔지. 예정에도 없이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엉킨 거라고.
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렇게 살겠다고.
네 형수랑 다시 합치면 그때 아파트 전세든 월세든 그때 알아봐야지.
근데 형수는 이혼을 마음 굳힌 것 같던데.
화나서 막 던지는 소리야. 영주가 있는데 어떻게 헤어져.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걱정하지 마. 잘 해결해 볼게.